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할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다가 히브리의 사고는 질문을 던집니다. 왜? 왜? 헬라의 사고의 질문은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헬라는 어떻게? 히브리의 사고는 왜? 그러니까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에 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까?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예수가 오시려고. 이런 관점에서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할 때 그 하나님이 왜 인간을 지으셨을까? 왜 아담을 창조하셨을까? 왜? 답이 나옵니다. 뭐라고요? 둘째 아담 예수가 오시려고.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다가 why? Why? 왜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가? 아담 너 죽어 임마 이런 말씀이 아니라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을 자가 오신다. 예수가 죽으리라 이런 말씀. 그러니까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어요, 안 따먹어요? 안 따먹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을 자를 배필로 두시는 겁니다. 하와가 누구예요? 선악과를 따먹게 하는 아담의 동역자, 배필입니다. 그래서 하와의 역할이 바로 뭐냐? 선악과를 따먹게 하여 이 땅에 죽음이 찾아오게 하고 이 땅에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가 정녕 죽으리라. 누가 죽으리라? 예수가 죽으리라. 그러니까 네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에 너의 죽음이 결정되는 순간에 예수의 오심이 결정되고 예수의 죽음이 결정되는 순간에 네가 살기로 결정되고, 그리고 동시에 마귀는 심판받기로 결정되고, 그리고 온 인류는 구원을 받기로 결정됐다. 이런 말씀이 이 성경 안에 있는 것입니다.
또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 선택한 자들의 역할이 있는 역할. 왜 열방 가운데 스몰 그룹, 좀 로마 백성을 택하지 않고 페르시아 백성을, 몽골 백성을 택하지 않고 왜 그렇게 바보같이 미련하게 가장 연약한 이 히브리 사람들을 선택해서 백성을 하셨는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이스라엘 선택하고 그 이스라엘 사람 백성들의 역할이 뭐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예수가 오시는 통로이고 또 하나는 이 마귀에게 잡혀버린 이 인간들이 어떤 존재냐? 죄인인데 죄인의 샘플이 바로 이스라엘이다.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아무런 죄명도 없이 그냥 혈기에 차서, 여러분 죄명도 없다 그러니까 이게 죄를 찾지 못한 겁니다. 빌라도도 로마의 행정관입니다. 총독입니다. 아무나 막 죽일 수 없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서 찾았는데 나는 예수에게서 죽일 만한 죄명을 찾지 못했다 그랬는데 막 demonstration을 벌려가지고 예수를 억지로 십자가에, 그러니까 빌라도가 타협하지 않습니까? 야, 바라바를 줄 테니까 예수는 풀자, 타협하자. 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바라바 반역, 우리 로마에서는 아주 제일 악랄하고 나쁜 놈인데 니들은 아주 칭송하지 않냐? 그 바라바 줄게. 예수 놔두자. 그런데 바라바는 놔두고 예수는 죽이라. 결국 예수님은 자칭이라는 단어를 붙이고 그리고 죽었습니다. 이게 다 성경을 이룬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누구냐? 아주 죄인의 샘플입니다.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마저도 죽이는 존재다. 야곱에게는 아들이 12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12아들들 가운데에서 이 아들들마다 역할이 있죠. 첫째 아들은 루벤이지. 루벤. 그 루벤이란 말은 고추라는 말입니다. 장손인데 탁 태어났어요. 애가. 와, 고추다! 그게 루벤이 히브리 말로 루벤입니다. 루벤.
멋지다. 근데 이놈이 범죄하니까 이제 여기서 죄를 지면서 이 하나님이 오시는 통로를 넷째 아들이 누구예요? 유다예요. 유다. 유다에게서 하나님이 예수가 오신다. 그러니까 넷째 아들 유다를 택하시면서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는 유대인이다. 유대인에서 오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그러니까 유대인에게서 오지 않는 예수는 다 가짜다. 반드시 유대인의 예수로 오셔야지만 약속된 유대인 메시아가 오신 것이다. 그리고 유다의 역할은 구원하시는 예수가 오시는 통로로. 둘째 레위가 있어요. 레위의 역할이 있어요. 레위는 뭐 하냐? 제사장의 반열에다가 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를 담당하는 거야. 4,000년 동안 뭐 하는 일이에요? 양을 잡는 거예요. 4,000년 동안 양을 잡는 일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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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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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잡다가 마지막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단번에 실수 없이 탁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을 잘 잡으라고 레위 지파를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역할을 맡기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셔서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느 정도의 나라냐면 우리나라 충청남북도와 강원도 정도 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는 크다 작다, 작다, 작다. 그런데 세계 모든 이슈가 다 어디 있어요? 이스라엘에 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우주의 축소판입니다. 거기에 만년설이 있어요. 헐몬산 위에는 얼음물이 있습니다. 만년설. 거기는 강도 있죠. 폭포도 있죠. 이스라엘에 가서 아, 다윗 폭포 갔다 올래? 그래서 제가 아, 다윗 폭포 가서 봐야지 갔더니 저는 다윗폴 그래서 와, 대단한 폭포인가 보다 그러고 갔더니요. 꿈은 그렸죠. 우리나라 설악산에 뭐 비룡폭포 뭐 그런 건가 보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물방울이 똑똑똑똑 떨어지는데 아, 우리나라에 다윗폭포가 있다. 아, 대단하다. 이스라엘에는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사막도 있고 광야도 있고 호수도 있고 바다도 있고, 네, 모든 게 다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석유도 나죠. 가스, 천연가스도 나죠. 심지어 알프스에만 있는 에델바이스도 이스라엘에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모든 곤충, 세계 모든 지형, 세계 모든 것, 거기 사막도 있어요. 광야도 있어요. 모든 것의 축소판입니다. 그걸 펼쳐놓으면 우주입니다. 그 우주를 우리가 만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만물의 축소판이 이스라엘입니다. 거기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딴 데 안 가셔도 이스라엘을 떠나서 다른 데를 여행하지 않으셔도 우주의 축소판이 이스라엘에 거기 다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역할이 우주의 역할입니다. 만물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많은 나무들을 심어놨어요. 그 나무들도 언제 하나님이 오셔서 쓰시려고. 예, 하나님이 오시면 말구유로 쓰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나신 거예요. 베드로에게 나무로 만드는 배를 주셔, 큰 범선을, 고깃배를 주셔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그 위에 올라타시고 그 수만 명, 4, 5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려고 배를 잠깐 <clears throat> 띄워라. 이렇게. 마지막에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달리시려고 나무를. 또 아리마대 요셉 같은 경우는 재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빌라도와 어깨동무하는 친구처럼 지내게 했다가 그 당시 로마의 총독하고 같이 술 먹고 대화하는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만드는 재벌을 만들게 했다가 마지막에 그가 예수 시체 내가 가져갈게요. 예수 죽었냐? 네, 죽었습니다. 아, 그럼 가져가시오. 이 정도. 그리고 새 무덤, 헌 무덤에 예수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을 통하여 새 무덤을 만들어 거기에 예수님이 들어가게 하시려고 아리마대 요셉을 강하게, 부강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각각 모든 만물의 질서가 있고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얼굴이 각각 다릅니다. 교회 안에도 집사가 있고 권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부목이 있고 담임 목사가 있고 각각의 역할이 이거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운행하는 질서인데 이 질서를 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건 뭐냐? 순종과 복종. 순복하라 라는 말이 순종과 복종입니다. 이해가 되는 건 순종하라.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복종하라. 그러면 준비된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할을 알고 각각의 섬김의 자리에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그래서 역할 감당을 성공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